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오랜만에 중고 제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촬영을 도와주는 소드님께서 지금 홍대 그 와우산로길 있잖아요. 와우교길 있잖아요. 거기 카페에서 지인들과 그 행사를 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작가님들 지금 보이시죠? 보시면 킹기도라를 딱 이렇게 모티브로 한, 네, 이 행사를 아트 토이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제품이래 작품들을 그 전시하고 있거든요. 카페에서 하는 전시회라서 가서 차 한잔 마시면서 그 여러 가지 작품도 구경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실 수 있는 괜찮은 취지의, 정말 괜찮은 취지의 그 전시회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거를 하고 계셔서 지난주부터 못 오셨거든요. 근데 오늘 오셔가지고 저도 잽싸게 악기를 꺼내서 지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소개할 악기는 아틀라이어 Z고요. 자, 보시다시피 멋진 그린 컬러, 뭐 이렇게 보시면 메탈릭이 깔려 있죠. 예, 멋진 메탈릭 컬러에, 예, PJ, EMG PJ 픽업이 들어간 아틀라이어고요. 보시다시피 상태는 거의 사용감 없는 전시품 수준의, 예, 신품급입니다. 뭐 측면에 뭐 dent도 없고, 이런데 뭐 버클에 인한 상처도 없고, 그리고 간과하기 쉬운 이런 바닥면에 이런 부분, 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스트랩 락만 교체됐다는 거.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정식 수입 업체죠. 베이스 고시샵에서 수입되어서 이게 제작은 2021년 4월 달에 제작이 된 제품이고요. 아마 판매는 2021년 후반인가 아니면 언제 됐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2021년도에 아마 커스텀 오더니까 커스텀으로 주문돼서 나간 거니까 아마 비슷하게 나갔겠죠. 입고되고 아마 몇 달 차이가 안 났을 거예요. 그리고 상태는 거의 진짜로 신품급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오리지널 gig bag 보증서 다 포함입니다. 그래서 꽤 사운드 괜찮은, 말 그대로 이제 정말 사용하기 편하고 사운드 괜찮은 PJ 스타일, PJ 픽업 스타일의 베이스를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괜찮은 악기가 하나 들어왔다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부속이 중고로 부품이 중고로 들어온 적은 거의 없었는데 얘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찾는 거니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뭐 바다스, 뭐 배드에즈 부르기 나름이죠. 예, 브릿지고요. 예, 브릿지 2.
크롬이고요. 보시면 그 사용 <clears throat> 중고니까 당연히 사용감은 있죠. 사용감은 있는데 기능은 전혀 이상 없고요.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3번 새들 나사 두 개가 그 여기 위에 그 홀이 마모가 돼서 이제 똑같은 규격의 나사로 교체가 됐어요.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좀 높이가 좀 있어요. 길이가 좀 길죠. 네, 여기 좀 특이사항으로 이게 교체가 됐고요. 물론 이제 쓰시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고요. 보시면 여기 나사 보면 이렇게 손으로 돌려도 돌아가잖아요. 손으로 돌려도 돌아갈 정도로, 네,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사용하는 데는. 네, 얘도 마찬가지고 손으로 돌려도 다 얘도 돌아갑니다. 다 돌아가고 이제 바디 고정하는 나사 5개 다 있고요. 지금 뭐 매물이 잘 없어서 저도 이거를 계속 안 올리고 있었거든요. 스톡 판매. 근데 오늘 올렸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소개해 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지금 쓰시는 브릿지가 마음에 안 들고 너무 좀 밝다, 너무 탱탱거린다 그러면 이 녀석이 좀 묵직하거든요. 그리고 닿는 면도 크고, 그래서 얘를 끼면 하이가 조금 깎이면서 중저음이 조금 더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좀 더, 예, 튼튼하죠. 전달하는 것도 괜찮고, 그래서 약간의 업그레이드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중고라고 하지만 또 괜찮은 가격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중고악기 AtelierZ PJ와 브릿지는 처음 소개하죠. 예, Badass bass II 브릿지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